안녕하세요, 뱌썹입니다. 어떻게 잘들 지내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은 늘 하던 순위 시리즈에서 잠시 벗어나서 다른 걸 해보려고 해요. 거의 한 달 이상 순위만 찾다 보니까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조금 지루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추억팔이도 좀 할 겸 그냥 떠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그 주제는 조이의 카드 이천이십 년 근황입니다. 조이의 카드 탑파이브에서부터 조이의 구라 탑파이브까지 찍고 어쩌다 보니 조이의 카드 근황까지 조이의 단물을 쫙 빨아먹고 있는데, 이러다 진짜 말뼈다귀 되기 직전. 여튼 조이의 카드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카드가 생각나시나요? 제가 조이의 카드 탑파이브에서 소개를 한 적은 있지만서도 아마 붉은 눈의 흑룡, 시간의 마술사, 그리고 인조인간 사이코쇼커 같은 것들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 최근에 이 카드들이 러쉬듀얼로 리메이크되고 있고 또 오씨지로도 새롭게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대충 이십 년은 된 조이의 카드들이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진짜 오래되긴 했다. 우선 처음은 간단하게 리메이크된 것들부터 보도록 할게요. 유희왕 초반에 나온 조이의 전략 중 그나마 구라 없이 정상이었고 저한테는 항상 어느 쪽에 뭐가 있었는지 헷갈렸던 오른손의 방패 왼손의 검, 듀얼리스트 킹덤 시즌 해골술사와 듀얼하던 중 등장했던 카드로 필드 위의 몬스터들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전부 뒤바꾼 효과로 이미 유명한데요. 그랬던 그 카드가 현재 방영 중인 유희왕 세븐즈 사 화에서 등장했죠. 학생회장과 유우가가 러쉬듀얼을 하던 중 세트된 카드를 발동하는데 그게 함정 카드도 아니고 일반 마법인 이 오른손의 방패 왼손의 검이었고, 이로 인해 유우가가 데미지를 크게 받았죠. 물론 아직 이 러쉬듀얼 버전으로 오른손의 방패 왼손의 검이 출시된다는 오피셜은 없지만 충분히 오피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기에 어서 카드로 나왔으면 하네요. 이대로 카드가 나왔을 때를 가정하고 일러스트를 비교해보면 사실 뒤에 배경이랑 이 갑옷이 좀 더 밝게 보이는 것만 빼면은 사실상 그냥 뭐랄까요, 삼백육십 피에서 천팔십 피가 된 느낌이랄까요? 갑옷 모양이라도 좀 바꿔줬으면 어떨까 싶은데 출시되는 그때를 한번 기대해봐야겠네요. 러쉬듀얼 얘기가 나온 김에 바로 다음 카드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카드는 조이의 대표 카드이자 다이나소 용만 전재산 천이백 원짜리 카드인 붉은 눈의 흑룡입니다. 붉은 눈의 흑룡은 뭐 말이 필요 없는 카드죠. 꾸준히 코나미의 지원을 받고 있고 유저들의 불같은 사랑을 받아서 재가 되기 직전. 여튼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실 이 붉은 눈의 흑룡도 이번에 러쉬듀얼 버전으로 리메이크 되는데 바로 이랬던 붉은 눈의 흑룡이 이렇게 바뀐다고 하네요. 이 붉은 눈의 흑룡도 딱히 뭐 색깔이 조금 밝아진 거 외에는 주변에 있는 음령조차도 똑같이 나오는 것 같고 카드 텍스트도 오씨지 버전과 똑같이 나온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이 붉은 눈의 흑룡을 지원해주던 아기 흑룡과 흑염탄 또한 러쉬듀얼화 되는데요. 이랬던 아기 흑룡은 이렇게, 이랬던 흑염탄은 이렇게 나온다 하는데 아기 흑룡은 뒤에 배경이 바뀐 거 말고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 보이지만 흑염탄은 이전 버전보다 훨씬 위화감 있고 간지나게 일러스트가 뽑힌 것 같네요. 푸른 눈의 백룡에 이어서 붉은 눈의 흑룡도 러쉬듀얼화 되고 있는 걸 보면은 분명히 블랙 매지션도 러쉬 듀얼 버전으로 카드가 나올 것 같은데 아마도 비슷한 일러스트로 나오겠지만 또 내심 기대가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그 다음은 조이의 킹덤 시즌을 동고동락하면서 시간의 마술사와 함께 구라의 중심에 있던 천년용입니다. 천년용 하면은 베이비 드래곤과 시간의 마술사가 융합한 카드로 많이들 기억하실 텐데 이 카드가 이천이십 년에 리메이크돼서 약간의 화제를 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옛날에 이 천년용을 쓸 때 그냥 친구들끼리 일말의 진지함 없이 천년용이 있으면은 만년용 같은 것도 있지 않겠냐라면서 우스갯소리로 어 그냥 정말 웃어넘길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네, 그런데 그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제가 아까 말한 만년용은 아니지만 이랬던 천년용이 그보다 구백 년 젊은 백년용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V점프 칠월호 동봉으로 조만간 출시될 카드로 그 효과는 한 턴에 한번 자신 필드 카드수만큼 레벨을 올리고 그 수 곱하기 백만큼의 공격력을 올리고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지면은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한 자신 몬스터 한 장에게 한 턴만 전투 효과 내성을 부여하는 것인데요. 물론 효과는 이천이십 년에 나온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구데기이긴 해도 일러스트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네요. 전에는 갑자기 애가 확 늙어서 그런지 베이비 드래곤에서 진화된 게 맞는지 체감하지 못했다면은 이번 백령용은 젊어서 그런지 베이비 드래곤의 느낌이 조금은 남아있는 듯 하네요. 천년 이상도 사는 애한테 백 년은 뭐 사람으로 치면은 열 살 정도라고 보는 게 맞겠죠. 천년용 얘기도 나왔으니까 바로 그 연장선에 있는 시간의 마술사 얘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조이의 전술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봐도 무방한 이 시간의 마술사는 천년용이나 검은옷의 대언자 같은 구데기를 만들기도 했지만 헤르모스의 발톱과의 융합으로 타임 매직 해머로 나오기도 하는 등 이미 여러 카드들과 콜라보는 많이 했지만 이 시간의 마술사 자체가 새롭게 진화한 형태로 출시되는 경우는 없었죠. 하지만 이랬던 시간의 마술사가 거의 이십 년이 지나서 이번에 프리즈마틱 스페셜 팩에 새롭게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 시간의 마술사입니다. 시간의 마술사가 왕관까지 쓰면서 진화한 이 카드의 효과는 우선 시간의 마술사와 효과 몬스터와의 융합으로 소환 가능하며 한 턴에 한번 융합 소환된 경우에 코인 토스를 실행해서 맞출 경우 필드 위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고 상대는 파괴된 몬스터들의 공격력 합계의 절반 수치의 데미지를 받으며 못 맞춘 경우에는 필드 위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고 그 합계 공격력 절반 데미지를 자신이 받는 건데요. 원본 시간의 마술사와는 달리 맞추든 못 맞추든 필드 클리어는 기정사실하고 못 맞출 경우에만 자신이 데미지를 받던 것과는 달리 이번에는 맞출 경우에 상대도 데미지를 받는 효과로 나왔네요. 개인적으로 효과가 쓸만하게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고 공격력과 수비력 또한 무려 이전보다 천오백 점이나 상승해서 나왔기에 리메이크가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이번에 소개되는 카드 중에서 얘가 제일 실물로 보고 싶은 카드이기도 하네요. 이제 붉은 눈의 흑룡에 천년용에 시간의 마술사까지 나왔는데 조이의 카드 중에 또 떠오르는 카드가 하나 있지 않으신가요? 네, 바로 이 인조인간 사이코쇼커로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사실 이 빡빡이 사이코쇼커는 한정 카드를 봉쇄하는 모자랄 데 없는 효과도 유명하고 이미 카드군으로 만들어지기도 했기 때문에 많은 지원 카드도 있는데 곧 발매될 듀얼리스트 팩 명함의 듀얼리스트 편에서 위협의 인조인간 사이코쇼커라는 카드가 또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네요. 효과는 필드 혹은 묘지에 함정카드가 있을 경우 패에서 특수 소환이 가능하며 자신 또는 상대 main phase에 릴리스하면은 패 묘지에서 인조인간 사이코쇼커를 특수 소환하고 상대의 함정카드를 전부 파괴하며 이때 세트된 카드들도 확인해서 파괴한다고 하네요. 세트된 함정카드도 파괴시키는 효과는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효과인데 이게 드디어 오씨지화 되는 걸 보니까 개인적으로 반갑기도 하지만 또 실제로 당하면 얼마나 빡칠까 하고 상상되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 카드는 특수 소환한 턴이 아니면은 기본 레벨이 칠인데요. 이건 아마도 원작에선 사이코쇼커가 레벨 칠로 나온 걸 고증해준 것 같네요. 사실 이 카드가 수록되는 명함의 듀얼리스트 편에는 이 카드 외에도 마경도사 사이코 바운더와 사이코 기가 사이버, 우주의 법칙, 우주와의 교신, 그리고 사이버 에너지 쇼크 등 원래 주인인 이 빵상 아줌마를 중심으로 많은 지원 카드들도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 팩을 기대하는 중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이코 쇼커 카드가 올해 출시될 예정인데요. 바로 사이코 쇼커의 엑시즈 버전인 인조인간 사이코 레이어입니다. 기존에 비해 성격이 더 더럽게 생긴 이 카드는 아까 시간의 마도사가 수록된다고 하던 프리즈마틱 스페셜 팩이 수록이 된다고 하며 그 효과는 엑시즈 소재 하나를 제거하면 상대 필드 몬스터 한 장의 컨트롤을 한 턴 동안 얻을 수 있으며 그 몬스터는 효과 발동과 공격 선언을 할 수가 없으며 또한 필드에 함정 카드가 존재할 때 자신 필드 몬스터 한 장을 릴리스하면은 필드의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첫 번째 효과로 상대 몬스터의 컨트롤을 뺏어오고 두 번째 효과로 상대 몬스터를 제물로 상대 카드 한 장도 파괴하는 식으로 활용하라는 것 같으니 효과가 잘만 쓰면은 상당할 것 같네요. 사이코쇼커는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사람 빡치게 하는 데는 도 같은 것 같네요. 그죠? 오늘의 마무리 한마디, 조이를 해줬으면은 유희랑 카이바도 당연히 새로운 카드가 나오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